안녕하세요, 리뷰닉입니다. 전자기기가 많아질수록 충전기에 대한 요구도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최신 충전기는 이래야 한다는 걸 보여주는 멀티 충전기를 가져왔습니다. 클레버 타키온의 210W 접지형 멀티 충전기입니다. 함께 보시죠. 개봉을 해보면 충전기 본체와 사용설명서, 접지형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210W를 지원하는 충전기라고 하면 무척이나 클 것 같지만 손바닥 안에 쏙 들어올 정도로 작은 크기입니다. 제품의 색상은 스페이스 그레이 컬러로 맥북과 비슷한 컬러이고 모서리 부분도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재질의 UV 코팅 처리까지 해서 아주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크기는 작지만 무게는 440g 정도로 묵직한 편이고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거치하고 사용 시 안정감 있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보자마자 전면 부분이 눈에 확 띄는데요. 투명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에도 투명한 디자인의 보조 배터리 제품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제 충전기도 사이버펑크 스타일의 멋진 디자인 제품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좌측에는 USB-C 포트 2개, 우측에 USB-C 포트 1개와 USB-A 포트 1개가 위치하고 있고 가운데 부분에는 충전 상태를 표시해주는 컬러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출력 조정을 할 수 있는 터치 버튼이 있고 후면에는 접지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3구 형태의 전원 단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려 210W 고출력 파워를 지원하는 초고속 멀티 충전기인데요. 크기가 맥북 프로 140W 충전기와도 비슷합니다. 질화갈륨 신소재 적용으로 이렇게 작은 크기로도 210W 고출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USB-C 포트 3개와 USB-A 포트 1개로 다양한 디지털 기기들을 클레버 충전기 하나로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 최초로 출력 조정 기술을 사용한 Select Charging Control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측 출력 조정 버튼을 누를 때마다 A, B, C 세 가지 모드로 변환되어 상황에 맞게 가장 효율적인 충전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 B, C 세 가지 모드 모두 USB-A 포트는 15W 출력을 지원하고 USB-C 포트의 출력만 변경이 됩니다. A 모드에서는 USB-C 포트 C1, C2, C3가 각각 100W, 65W, 30W를 지원하고 B 모드에서는 USB-C, C1, C2만 사용 가능하고 C3는 사용을 하지 않는데요. C1, C2 모두 각각 100W를 지원합니다. C 모드는 좀 더 고른 분배로 C1, C2, C3 각각 75W, 75W, 45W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알기 쉽게 필요한 정보를 전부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포트 명칭 및 최대 출력 표시가 있어 모드에 따라 어떤 포트의 최대 출력이 얼마인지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 실시간 출력 확인 및 출력 모드까지 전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A 모드는 애플 기기 최적 충전 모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종류의 장치를 연결하여 충전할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C1 100W에는 맥북 프로 16인치, C2 65W에는 아이패드 프로, C3 30W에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 USB-A 포트에는 에어팟이나 애플워치 등을 연결하여 다양한 애플 디바이스들을 한 번에 최적의 속도로 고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 B 모드는 노트북 두 대를 동시에 충전해야 하는 상황에서 사용하면 두 개의 노트북 모두 각각 100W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맥북 프로 16인치 두 대도 동시에 충전하는데 부족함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C 모드는 다양한 노트북과 디바이스를 충전할 때 좋은데요. 고른 전력 분배로 다양한 제품들을 충전할 수 있는데 세 대의 기종을 동시에 PPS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니까 삼성 제품 사용자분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개의 제품들을 사용할 때 제품 각각의 충전기들을 사용하게 되면 멀티탭에 이렇게 전부 꼽아놓고 사용을 해야 하는데요. 이 제품 하나면 210W를 하나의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멋지니까 데스크 셋업도 훨씬 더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멋진 컬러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좋지만 어두운 환경에서는 불편할 수도 있지 않을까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조도 센서 기능을 탑재하여 주위가 어두워지면 디스플레이도 어두워지고 주위가 밝아지면 디스플레이도 밝아지도록 설계하여 불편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멀티 충전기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 중에는 제품을 연결할 때마다 충전이 끊어졌다 새로 연결되었다 하는 재부팅 현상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제품은 AI 스마트 출력 설계로 장치들을 연결할 때뿐만 아니라 모드를 변환할 때조차도 끊김없이 충전이 가능합니다. 노트북을 충전하면서 사용하다 보면 찌릿찌릿한 전기가 오르는 느낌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 제품은 최신 접지 기술로 누전 전류를 차단하여 잔류 전기, 터치 오작동 및 전자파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6개의 안전 기능이 적용된 다중보호회로 설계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사용 시 발열도 확인을 해보면 그냥 따뜻하다는 느낌이었지 아주 뜨겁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AS 기간도 무상 2년을 보장하고 있으니까 구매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210W 멀티 충전기 제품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작은 크기의 210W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세 가지 모드로 출력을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기로 사이버펑크 투명 디자인과 컬러 디스플레이로 다양한 정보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매력적인 고속 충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디즈에서 12월 9일 14시부터 펀딩이 시작되는데요. 정상가 대비 저렴한 할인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정상가는 19만 9천원으로 살짝 비싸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얼리 버드 할인가로 구매를 하시면 12만 9천원으로 210W를 지원하는 고속충전기 가격으로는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살펴보시고 할인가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